청춘을 돌려다오, 젊음을 다오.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못다한 그 사랑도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청춘을 돌려다오, 젊음을 다오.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트로트만 부르면 백팔십 도 확 바뀌는 반전소녀 빈예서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또 이렇게 좋은 무대에 초대해주신 걷기대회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그리고 또 저 항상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빛나는 예서 팬클럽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제가 첫 번째 곡으로 청춘을 돌려다오라는 곡 들려드렸는데 어떻게 청춘을 돌려드린 것 같았나요? 감사합니다. 청춘을 돌려드린 것 같다고 생각하시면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러면 바로 다음 곡으로 어, 자갈치 아지매라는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흥남부두 돌아 돌아 국제시장 돌고 돌아 소리내어 울었네 소리내어 불렀네 당신을 찾아 헤맸네. 반짝반짝 반짝이는 항구의 작은 별들아, 우리 엄마 계신 곳까지 나를 나를 데려가다오. 영도다리 난간 위에서 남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지매가 목 놓아 부르는 이름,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줌매. 흥남부두 돌아 돌아 국제시장 돌고 돌아 소리내어 울었네 소리내어 불렀네 당신을 찾아 헤맸네. 반짝반짝 반짝이는 항구의 작은 별들아, 우리 엄마 계신 곳까지 나를 나를 데려가다오. 영도다리 난간 위에서 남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지매가 목 놓아 부르는 이름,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줌매. 영도다리 난간 위에서 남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줌매가 목 놓아 부르는 이름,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줌매.
같이 어둠에. 감사합니다.
네, 빈예서 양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와, 우리 예서양 볼 때마다 놀라게 돼요. 볼 때마다 키가 쑥쑥 커 있고요. 미모가 더 빛을 발하는데 미모 비결이 뭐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비결이.
팬들의 사랑 아닙니까? 팬들의 사랑을 먹고 있으니까 이렇게 어, 점점 더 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아, 생각을 빨리 안 해봤네요. 아, 감사합니다.
우리 예서양 요즘 많이 바쁘죠?
네.
하루에 스케줄이 어떻게 됩니까?
<laughs> 어, 오늘은 두 개 하고.
오늘 두 개 뛰었고 가장 많은 날은 언제예요?
네.
하루에?
어, 가장 많은 날은 최대가 두 개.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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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최대가 두 개. 오늘 최대치를 뛰고 있는 거네요.
<laughs> 네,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laughs>
우리 예서양은 지금 전국 방방곡곡 뛰고 있잖아요.
네네.
가는 도시마다 특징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특징들이 있을까요?
음, 음, 일단은 큰 건물들이 많다.
음.
<laughs> 네, 그래, 네.
아, 서울이나 경기 쪽으로 가면, 네.
큰 건물들이 많고, 조금 진주도 삐까번쩍한 게 많지만, 또 위에 또 가면 진주에 없는 물건들이 또 많기도 해가지고, <laughs> 진주가 더 좋습니다.
<laughs> 그렇죠. 아, 그래도 진주가 더 좋죠? 진주 홍보대사로서 다른 지역에 가면 진주를 어떻게 알리고 있습니까?
네네. 어, 구슬 같은 진주?
구슬 같은 진주?
아름답다. 구슬이 아름다워서 구슬 같은 진주라고 저는 말씀.
그렇죠. 그렇군요. 아, 우리 팬분들 이래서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laughs>
네. 마지막으로 우리 팬들에게, 우리 시민분들에게 어떤 이야기 해주고 싶으세요?
어, 항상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럼 예서양의 다음 무대 기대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 곡 어머님 사랑합니다라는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꽃다운 열아홉에 단지 찍고 시집와서 손발이 터지도록 고생하신 어머니, 백날을 하루같이 자식 걱정에 보는 한평생 주름진 그 모습이 안타까워요. 너무나 안타까워요. 어머님 사랑합니다. 이 자식 키우시며 가슴엔 멍이 들어 보았던 그 얼굴이 주름지셨네. 이제는 무거운 짐 내려놓고서 편히 쉬세요. 언제나 그 정성에 목이 맵니다. 너무나 고맙습니다. 어머님 사랑합니다. 어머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팬분들 나, 남녀 비율이 제가 여자분이 더 많으세요. 근데 이 제목이 어머님 사랑합니다잖아요. 그래서 어, 저희 전국의 어머님들 모두 모두 사랑한다고 전해드리고 싶네요. 사랑합니다. <laughs> 어, 사랑해요. <laughs> 저도 사랑합니다. 어, 마지막 곡으로 신나는 메들리로 마무리할 텐데요. 즐길 준비 되셨나요? 조금 짠 것 같은데요. 다시 한 번 더 즐길 준비 되셨나요? 이제 좀 정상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마지막 곡 신나는 메들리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주세요. 낙동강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며 고는 파도라보니 소식이 오네. 그나긴 사돈이면 누가 뭐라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에야 태야 노를 저어라 산대를 쳐라. 청춘 고백이라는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 춤춰주세요. 감사합니다. 헤어지면 그리웠고 만나보면 시들하고 녹슬는 심사 있는 답이더라. 편치 말자. 누가 먼저 말했는가. 생각하면 생각사는 죄 많은 내 청춘. 가자! 사랑을 걸고 사는 꽃바람 속에 너 혼자 지키려는 순정의 등불. 다 같이 불러주세요.
최고! 아내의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 마지막 곡 미운 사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 즐거운 시간 되세요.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너나 모를 사람이라며 사랑한다 말은 내겠다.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날 미운 사내야. 한 번 더 할게요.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날 미운 사내야. 감사합니다. 남은 시간 즐거운 시간 되세요.
네, 언제나 빛나는 가수 빈예서 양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야, 이 팬들이 이렇게 많은 이유를 알겠어요. 네, 말도 너무나 야무지게 예쁘게 잘하고 노래도 정말 맛깔나게 잘 부르죠. 어떻게 저 나이에 이런 감성이 나오는지 정말 대단합니다. 또 진주시 홍보대사로도 활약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진주를 홍보하는데 아주 큰 역할을 해주길 응원하겠습니다. 네, 다음은요. 음, 이천이십사 진주시민 가족사랑.